요즘 메타? 요즘 메타? 개같은 메-, 메타요. 다 갈아주고. 블라디 피 빨라고 만든 애를 왜 드징이 씀. 우리 블라디는 이 게임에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케 쓴 블라디가. 뭐 출시가 됐어야 쓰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님.
좀 도와주세요.
흐흐. 아, 이거 근데 진홍핑 비둘기 너무 좋다 상대.
짧지만 즐거운 시간을 약속드립니다.
저걸로 찢으면서 먹나요? 비둘기 삼 딜이니까 먹고 온다?
보, 보고 준비를.
오야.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먹고 온다. 여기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 여기까지는 하고 방어할 수 있는 유닛은 다 째껴놔야죠. 오. 근데 이게 드레이븐은 내려야 다음 턴에 그웬을 커버할 수 있으니까 이건 내려, 내려야 되고, 페어, 페어도 지금 좀 짜증나긴 해.
드레이븐님의 시간이.
이러면 상대도 뭐 내리기가 좀 껄끄럽긴 하거든요. 지금 상대 내리고 싶은 거 뭐야? 카타리나? 야호! 그것은 기절거미.
도와주세요.
여기랑 교환하겠죠? 다음 턴에 하고 싶은 건 그웬.
그분께서 내 모습을 볼 수만 있다면.
비둘기.
이제 준비됐습니다.
널 위한 도끼는 따로 챙겨놨다고. 한번 놀아볼까?
죽음의 소용돌이. 여기서는 교환을 해버리면은 내가 공격 가는 게 너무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만 할게요.
야, 네.
좀 아파가지고 위험하긴 한데 다음 턴엔 내리고 달릴게요. 웬만하면은 랭 뭐야?
지하동굴 갔어 때문에 아파요.
홀리 쉣! 향락의 연회! 홀리 쉣! 상대의 연회! 나의 향락의 연회! 상대는 사악한 연회! 어우, 찢어불어이.
존내 아프쥬? 큰일 났쥬?
도끼가 나가신다.
Oh my god. 아프다, 아프다. 많이 아프다. 드레이븐 렙업까지 쌉 가능인데 일, 일 남는 거 너무 아깝네. 근데 이거는 렙업을 치는 거보다 다음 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핸드 다 터는 거잖아요, 그거 하면.
네, 편하게 쉬시면 됩니다.
여기는 방어하는 턴이어가지고.
파티가 끝나질 않네.
Oh my god.
치울 건 산더미고.
한 턴 맞기만 하면 이긴다! 이지! 아, 향랑 너무 좋고.
이게 바로 드레이븐님이지.
아, 또 만나버렸어. 또 만나버렸어. 구볼씨. 점수 너무 맛있고. 아, 핸드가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보면 이렇게는 바꾸고 싶기도 하고. 어, 가져갈 만한 것 같아, 다. 어, 다이아 이 도착! 좋아요.
노래하고 춤추며 걱정을 떨쳐봐요.
걱정을 떨쳐봐요. 어. 어, 기모찌 와루이. 어.
심판받을 자 누구인가?
어, 군단 후이병, 킹단 후이병. 자네 후회한다. 킹단 후이병.
진짜 나서야 하나 보군요.
개 때린다.
저건 아프겠는데요?
벌써 육 딜이다. 저건 아프겠는데요? 진짜 아프다. 오, 마비도. 맞다.
이제 준비됐습니다.
바보였다. 오, 현명해, 현명해. 좋아, 좋아, 좋아요. 아, 셋 대 있네. 아, 제발. 버리는 거 하나만. 아, 좀 많이 별론데? 와, 상태가 뭐가 없네.
못했어.
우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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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마이.
어호! 싸우기 딱 좋은 날이군요.
그게 왜 중국어죠? 그러니까요. 그 닉변 해야 돼. 나갔네. 아, 지지. 미안해. 미안하다. 야, 날 만나지 말았어야지. 원래 룰루징크스를 냈었단 말이에요. 근데 룰루징크스 냈는데 지역이 겹친, 겹쳐서 드징으로 바꿨거든?
근데 그 결과 드징이 개좋다는 걸 깨달아버렸어 그때. 근데 이 드징은 더 좋다. 오! 근데 케인하트룩스는 못 이길 텐데. 케인하트는 신인데 어그로 상대로 저거 이길 수가 없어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두 개 닉네임이 조리에서 한 글자만 바꿨다고? 조리님을 좋아하시는군요. 아, 나 허접이야.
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시작합니다.
아, 못 이겨. 이거 어떻게 이겨. 미쳤다.
한번 자세히 볼까요?
아, 교환해야 되나?
진짜 나서야 하나 보군요.
교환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저걸로 힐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면.
전환!
아, 진짜로?
나가카보로스님께 걸맞은 무기로
아, 케인 나왔어. 어떻게 이기지?
꿰뚫는 화살.
조리님 원래 페라리아 하시는 분이에요. 페라리아. 맞아. 일본어 쓰는 거 너무 어려워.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어려워 어려워.
너무 쉽잖아. 나가카.
묘지기님이 누구야? 묘지기님 유양하시는 분이에요? 어, 조졌다. 이거 어떻게 이기냐?
결백하다고요.
아, 진짜? 어, 좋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룬테라를 찍먹하시다니.
내면에 끔찍한 것이 가득하다.
참된 카드쟁이다. 아, 졌네. 씨, 방패 끼고서 힐할 거 아니야. 어, 방패 안 꼈어. 이거 어쩔 수 없다.
내면의 목소리가
이거는 이기는 방법이 이제 하나뿐이야. 이걸 죽이고 기도를 해요. 징크스를 주세요, 하늘에, 하늘이시여. 징크스를 주세요, 주세요.
은총을 잃고.
징크스를 주세요, 하늘이시여. 거북이님 안녕하세요. 야근이님 안녕. 아, 징크스 닮은 스웨인 나왔고 너무 좋고. 졌네. 나가 나가. 이걸 어떻게 이겨.